이제 지하철역 <clears throat> 밖으로 나가는 중입니다. 지하철역 밖으로 나가는 중이고, 지금은 비가 오고 있는 중이라 이제 이 화면 영상을 이제 반대로 하고 이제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참 이제 날씨가 오락가락 하는 게 요즘입니다. 이제 가을이 이제 진짜 왔나라고 생각하다가 보면 또 어김없이 무덥고, 이놈의 여름은 언제 지나가나 라고 생각하다가 보면 또 가을인 것 같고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. 우리네 인생도 이처럼 왔다 갔다 하는 건가 라는 생각도 들고요. 특히나 요즘 같은 시국에는 점점 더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이 많습니다. 어떻게 살아야 될까라는 질문도 스스로에게 좀 더 많이 하는 편이고요. 왜 많이 하냐, 왜 그렇게 그런 질문을 많이 하게 됐나 라고 또 스스로에게 물어보면 그런 겁니다. 요즘 점점 상황이 많이 안 좋다라는 게 피부로 느껴지기 때문인 거죠. 이제 너도 나도 다 힘들고 사는 게 많이 막막하다라는 걸 이제 표정으로 드러내는 것 같습니다. 뭐 저도 몰랐는데 제가 자꾸 인상을 쓰고 다닌다고 제 아내와 제 아이들이 얘기하더라고요. 고민이 많아서 그런가? 생각이 많나? 뭐 좌우지간 아주 평온하고 아주 여유롭고 아주 이제 차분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제 속에 뭐 작은 이제 고민들이 있어서 그런 거죠. 좀 그런 고민들이 좀 잘 좀 풀려나가고 그냥 웃는 일이 조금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미묘하고 복잡한 것들이 조금씩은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. 뭐 이래저래 잘 살고 싶다라는 생각은 항상 하면서 합니다. 이 정도가 됐으면 좋겠다, 이러면 좋겠다, 이런 마음들은 더 갖는다라는 거죠. 그리고 때때로는 좀 화려하고 좀 액티브하고 좀 뭔가 뭐 깜짝 놀라고 뭐 할 그런 것들도 좀 찾고 싶은 생각도 듭니다. 뭐 일상이 너무 지루하고 무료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뭐 이래저래 이제 오늘은 또 오늘 하루의 몫을 또 지내고 있는 중입니다. 뭐 별것 없죠. 별 특별한 일은 없습니다. 그냥 무난하게, 그냥 무료하게 오늘 하루를 보내고 있을 뿐입니다. 그래도 막연하나마 오늘보다 내일이 조금 나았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도 하고요. 물론 평일 주중보다는 주말이 가까워지면 조금 더 힘이 나긴 합니다. 왜? 주말에 이제 쉴 수 있으니까. 온전히 일하지 않고 쉬어도 죄책감 따위는 없으니까 이제 그런 또 날들이 또 기다려지는 거죠.
뭐 저는 이제 언제부턴가 이제 술과 담배를 하지 않고 뭐 사람들과 만나는 것들도 좀 많이 줄여서 삽니다. 지극히 개인적인 삶을 사는 거죠. 뭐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요새 사는 많은 사람들이 그런 것 같습니다. 뭐 혼자 놀기라고 하죠. 혼자 영화 보고, 혼자 드라마 보고, 혼자 산책하고, 혼자 등산 가고, 이런 것들을 뭐 혼자 하는 거라고 하는데, 저는 훨씬 더 오래 전부터 했던 것 같습니다. 20살 때 혼자 일본 여행 가고, 뭐 혼자 영화 보러 가고, 혼자 밥 먹고 하는 것들이 저는 그냥 아무렇지 않았습니다. 뭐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요, 뭐 그냥 그럭저럭 잘 적응하고 사는 것 같습니다. 혼자 활동하는 것에 대한 꺼리낌이 없더라는 겁니다. 뭐 제가 종사하고 있는, 제가 일하고 있는 온라인 유통에서는 젊은 직원들이 매우 많습니다. 그 젊은 직원들의 이제 행동들을, 이제 모습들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그와 비슷하게 닮아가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습성들도, 행동 모습들도, 행동 양식도 말입니다. 뭐 저도 이제 점심시간만큼은 저한테 되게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하죠. 하루 8시간 중에 오전 4시간, 오후 4시간, 그 사이에 있는 1시간 점심시간. 점심시간에 뭐하냐, 짧게 밥 먹고 한 10분, 15분 남짓 시간 동안 후다닥 밥을 먹고 남는 시간은 산책합니다. 걷는 거죠. 걸으면서 또 이제 시간을 보냅니다. 제 하루 중에서 부족한 이제 걷기 운동하는 시간인 거죠. 그렇게 한 40분, 45분 걸으면, 아니 그래도 4,000보, 5,000보는 걸으니까요. 그러면 이제 제 부족한 운동량 좀 채우고, 또 주변 경치 보면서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또 하루를 보냅니다. 뭐 특별할 거 없죠. 특별할 거 없지만 그래도 지나다니는 사람 구경도 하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도 하면서 또 하루를 보냅니다. 어제 있었던 일, 지난주에 있었던 일, 그리고 앞으로 있을 일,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지내는 거죠. 뭐 별 특별한 거 없지만 그렇게 보내는 게 제 일상입니다. 그리고 이제 조금 야근하다가 이제 퇴근하고 집에 가서 가족들 같이 밥을 먹고, 뭐 큰아이 학원 갔다 올 시간 기다리고, 저는 또 뭐 유튜브 보고 혹은 책 읽고 뭐 그러면서 시간 보내죠. 뭐 그런 것도 다 싫다 이러면은 뭐 넷플릭스나 웨이브나 티빙 같은 걸로 뭐 드라마 보고 영화 보고 이러면서 지냅니다. 삶이 답답하고 지루하고 재미없을 때 특히나 일본 소설이나 아니면 한국 문화 소설, 그리고 드라마, 뭐 그리고 영화 보는 걸 좋아하죠. 그렇게 사는 게 제 일상입니다. 크게 특별하거나 대단할 거 없는 무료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러한 것들을 참 감사하게 생각해야죠. 오늘 아침에도 읽었던 일본 소설의 한 단편에 보면 일가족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대목이 나옵니다.
일가족이 차를 타고 가다가 부두에서 강을 향해 돌진해서 이제 일가족 4명이 이제 떠납니다. 그걸 보면서 작년이었나요? 작년 이맘때 같았던 것 같습니다. 완도에서 일가족 가족이 그렇게 됐던 이제 그 뉴스요. 그걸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아, 저 가장은 왜 저렇게 결정을 했을까? 저거 말고는 답이 없었을까? 뭐 아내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이를 같이 데리고 저렇게 동반으로 저렇게 한다라는 게 참 쉽지 않은 얘기 같은데 어쩌다 저렇게까지 됐을까? 좀 씁쓸한 생각이 들더라고요. 분명 잘 선택한 게 아니고 잘못된 행동이긴 한데 저럴 수밖에 없었을까라는 그 결정의 배경, 주변 상황 이런 것들을 이렇게 떠올려 볼 때는 뭐 아주 조금이지만 그 가장의 마음, 그 가족의 마음이 조금은 이해가 되는 것 같았습니다. 아무리 살아도 살아도 지금 현재 이 세상에서 가망이 없다라고 생각해서 저렇게 결정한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참으로 슬픈 이야기죠. 우리가 살아가는 게 참 힘들고 어렵구나 라는 생각을 또 하게 해줬습니다. 참 조심하며 살아야 되고 이 험난한 세상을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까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함부로 내 피 같은 돈은 남에게 건네서는 안 되겠습니다. 그렇게 하는 순간 그 돈은 거의 돌아오지 못할 것 같습니다. 뭐 그러다 보면 인생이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잖아요. 그냥 저 혼자 사는 1인 가구면은 혼자 그러고 끝내면 되지만 가족이 딸려 있다라고 하면 참 고민스러운 거죠. 그래서 더욱더 조심하며 살아야 되고 더 이 뻔하고 별일 없는 일상을 감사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